네, 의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같은 지역구 양산동입니다.
알고 있죠? <laughs> 네, 좀, 예, 그렇죠.
<laughs> 머리 많이 자라셨네요. 예. 야, 그때 아주 그냥 뭐 우리 저기 비상계엄 사태 때 엄청 활약이 컸던 걸로.
아, 아닙니다.
네, 아유 오늘 더운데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아니요. 그래도 날씨가 되게 따갑긴 해도 이 따가움을 이겨낼 수 있었던 게 그동안 주민들이 진짜 한 20년 이상 더 나아가서는 30년 동안 어쨌든 고통받았던 문제인데 오늘 첫 삽을 뜨게 돼서 굉장히 저는 기쁩니다. 예.
그러니까 오늘 뭐 광주 시민들 입장에서 역사의 한 획을 좀 그었던 것 같은데요. 여기 이제 같은 또 지역구 발전을 위해서는 또 호남고속도로 확장에 대한 그런 이제 기대가 굉장히 높았잖아요. 오늘 이렇게 더운 날씨에 한 시간 가까이 이렇게 땡볕에서 이렇게 있으셨는데 어떤 느낌이라든가 소회가 어떠십니까?
주민들이 고통스러워하는 것은 저희처럼 정치인들의 같은 고통이고요. 주민들이 정말로 해결하고 싶어하는 과제는 저희들의 숙제인 건데 그 숙제를 하나 풀어내는 것 같아서 너무 솔직히 기쁘고요. 또 하나는 안도의 한숨도 쉬입니다. 왜냐하면 저도 제 공약에 호남고속도로 확장공사 하겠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정말 많은 주민들이 저를 만나면 늘 그 말씀을 하셔요. 진짜 영봉 IC 되냐? 진입로 개설되냐? 언제 되냐? 거짓말 아니야? 또 이번에도 늘 정치인 거짓말한 것처럼 또 니네 뻥카 아니야? 이런 이야기 되게 많이 하시는데 늘 그럴 때마다 아니 합니다. 반드시 약속 지키겠습니다라고 이야기했는데 그 약속을 지킬 수 있는 첫 단추가 깨어졌다고 생각하고 앞으로 주민들 만나면 걱정하지 마십시오. 5년 안에 호남고속도로 확장공사 마무리되고 주민들 여러분들이 정말 조금 더 빠르고 좀 더 안전하게 넓은 고속도로를 향해서 달릴 수 있는 이런 시간이 올 겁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서 저 굉장히 기쁩니다.
맞아요. 하여튼 뭐 기대가 굉장히 높고, 앞으로 이제 광주가 좀 발전하는 하나 축이 이제 만들어졌다라는 거에서 안도 한숨도 내시는데요. 또 한편으로는 이제 아시다시피 저희 지역구에서도 지하철 공사 이렇게 시작되면서 교통이 많이 좀 막힌다 그런 민원도 나오고 있고요. 또 광주시가 이렇게 국비나 지방비가 좀 들어가다 보니까 광주시 재정이 좀 열악해서 앞으로 풀어야 될 숙제도 있는 것 같은데 의원님 앞으로 할 일이 좀 많아질 것 같습니다. 어떻습니까?
네, 맞습니다. 이 고속도로 확장공사에 지금 현재 예상되는 7,934억 원이에요. 그중에 2%는 국비가, 나머지 3%는 도로공사가, 5%는 광주시가 담당을 하니까 광주시는 이게 이제 공사를 하면서 계속 예산이 늘어나는데 1조 원 공사가 될 건데 5천억 원 정도를 광주시가 담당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매년 1천억 원 정도를 투입을 해야 된다고 하는데 광주시가 지금 예산 상황이, 재정 상황이 별로 좋진 않아요. 이거는 광주시가 재정 상황이 좋지 않다고 하는 것은 아시겠지만 도시철도 지하철 2호선을 하면서 원래 1조 7천억 원이었던 예산이 지금 3조 2천억 원 올라가면서 1조 5천억 원이 추가가 돼서 이게 고스란히 부담을 가지고 있고, 또 하나는 광주시 예산 중에 사회복지 예산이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
맞아요. 네, 네. 그래요.
그러니 재정 자립도가 30 몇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더 지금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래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민들이 너무 많은 오랜 시간 동안 기다렸고 염원했던 문제이기 때문에 진행을 하는데 아마 이렇게 되면 광주시가 항상 주머니 예산이 한계가 있잖아요.
음, 음, 음,
그러면 한쪽을 누리면 한쪽이 올라오고 한쪽을 누리면 이런 관계인 것처럼 여기에다 도로에 좀 더 주민들의 이동권을 편리하게 하도록 하는 예산을 쓰기 위해서 나머지를 감수해야 되는 상황이고, 그 감수해야 되는 상황이 당장은 지금 지하철 공사가 용봉 IC 우리가 진입로로 해야 되는 그 지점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어요.
음, 음,
그러면 같이 진행이 되면은 분진, 교통 이동 시간, 그리고 진입 문제 다 문제가 생길 건데 한 5년 정도 어쨌든 약간은 불편하게, 기꺼이 불편하기를 조금 해주셔야만 큰 문제 없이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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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좀 이제 인내도 좀 하고 감수를 좀 해야 되는 게 또 시민의 좀 몫이 됐네요.
예, 그렇죠. 기꺼이 저는 이제 그것을 기꺼이 불편하다고 하는데 그런 불편함을 조금 감수해 주시고 우리가 더 좋은 날을 위해서 좀 기다리는 시간 그걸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제 이 방송을 보시는 이제 분들이 광주 시민분들 한 2만여 명 분들이 또 부동산이나 경제 또 아파트 관심 있으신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이 자리에서 우리 시민들 이렇게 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광주 시민 여러분 참 어려우시죠? 경제가 조금 더 나아졌으면 좋았을 건데 지금도 어렵다고 합니다. 앞으로도 엄청나게 좋아진다는 약속은 못 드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재명 대통령께서 경제성장을 위한 여러 가지 프로젝트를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 그것에 대한 영향을 광주시에 저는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어렵지만 조금 더 나은 광주를 위해서 지금은 버티는 힘이 필요한 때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옆에서 항상 같이 버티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이 전체 100%는 아니더라도 어쨌든 진행될 수 있도록 저는 국회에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끝으로 서인주 팩토리 구독 좋아요.
예. <laughs> 예. <laughs> 그리고 우리 서인주 팩토리, 예.
네, 서인주 팩토리.
서인주 팩토리 구독 꼭 눌러주셔야 됩니다. 여러분의 누르는 힘이 우리의 언론을 더 정의롭게 하는 그 지름길이라고 믿고 구독 눌러주세요.
네, 오늘 고맙습니다. 화이팅 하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네.